안녕하세요. 정화로운 뷰티쌤 아모레 쩡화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께 한율 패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라이브를 켰습니다. 오늘 한율에 제가 갖고 있는 패드가 4개예요. 4가지인데, 그래서 제가 한율 패드 4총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저 지금 나갔다가 외출했다가 들어와서 씻고 지금 윤조만 발랐어요. 아무것도 안 바르고 윤조만 발랐기 때문에 첫 번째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제품은 얘는 한율 보들은행잎 모공 탄탄 펩타이드 패드예요. 이 패드는 어떤 거냐면 모공 아시죠? 저 사실은 모공이 조금 많아요. 예, 모공을 속, 결, 네, 전부 다 벽이랑 전부 다 이렇게 케어를 해주는 한꺼번에 개선을 해주는 그런 패드예요. 먼저 제가 윤조만 바르고 나와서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에서 네, 요거를 먼저 한번 네, 요렇게 한 장을 꺼내서요. 얘는 요렇게 보이시나요? 굉장히 세럼 에센스가 잔뜩 묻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네, 요거로 갖다가 피지는 비우고 탄력은 채우는 그런 패드예요. 저 요 패드로 갖다가 일단 얼굴을 먼저 한번 닦아낼게요. 이렇게 그냥 피부 결 따라서 닦듯이, 피부 결을 닦아내듯이 이렇게 얘로 갖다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패드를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네, 메이크업도 안 하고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자, 요거 네, 한율 보들은행잎 모공 탄탄 펩타이드 패드예요. 저 요거로 요 패드로만 닦았는데 모공이랑 이 탄력이 정리된 듯한 느낌, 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스킨 대신에, 토너 대신에 닦아내듯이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제가 요거 보시면 알겠지만 네, 요 안에 보면은 반 이상 썼죠. 저 계속 아침에 나 저녁에 저는 세안을 하고 나오면 이거로 여기에 이렇게 핀셋이 있어서 네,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요거 요렇게 저는 아침 저녁으로 다 세안하고 나면 저는 욕실에서 윤조를 바르고 나오면요, 제일 첫 번째, 네, 한율 보들은행잎 모공 탄탄, 네, 펩타이드 패드로 갖다가 먼저 얼굴을 닦아내요. 이렇게 닦아내고 나서 그 다음에 제가 쓰고 있는 스킨이나 뭐 여러 가지 쓰고 있는데, 오늘은 여러분께 한율 패드 4가지를 사총사를 소개해 드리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요거 처음에 뭐 있죠? 보들은행잎 모공 탄탄 펩타이드 패드로 갖다가 먼저 닦아내고요. 평상시에 저 오늘 은근히 날씨가 밖엔 조금 쌀쌀한 것 같은데 제가 막 조금 쌀쌀하다고 약간 차에 히터도 좀 틀고 그 다음에 핸들도 약간 좀 따뜻하게 했더니 들어오고 나서 막 집안일 뭐 이거저거 하다 보니까 조금 열이 나더라고요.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네, 요거 바로 요거는 한율 어린쑥 수분 진정 패드예요. 사실은 얘가 오늘 one day deal이에요. One day deal 해서 얘가 오늘 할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건 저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얘도 똑같이 이렇게 좀 깔끔하게 위생적으로 쓸 수 있게끔 핀셋이 들어있고요. 얘는 너무 좋은 게 제가 제일 먼저 구입한 패드가 바로 요거 어린쑥 패드예요. 근데 얘는 제일 나중에 산 건데도 얘보다 반밖에 안 들었죠. 이건 어떻게 쓰냐면 얘는 굉장히 특이한 게 얘는 자, 짜잔 보시면 한쪽은 이렇게 초록색이고요. 한쪽은 흰색이에요. 요게 뭐냐면 여러분들 강화쑥 아시죠? 요거는 강화 어린쑥, 예, 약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얼굴이 좀 붉어졌잖아요. 이렇게 좀 열이 나거나 막 이럴 경우에 요렇게 짜자 요렇게 떼시면은 요렇게 갈라져요. 얘는 굉장히 또 가성비도 뛰어나요. 요렇게 갈라져서 요 어린 쑥 있는 녹색으로 요렇게 붙이시면 얘는 진정 효과가 있고요. 그래서 진정 효과가 있고, 얘 하얀 거는 네, 수분을 공급해 줍니다. 여러분들 다 아셨죠? 네, 요렇게 해서 네, 요렇게 해서 5분 동안 붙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 장을 보통 다른 거는 한 장이 약간 도톰하잖아요. 근데 얘는 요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서 손톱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찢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싹 갈라져요. 갈라지는 거 한쪽은 네, 강화 어린쑥, 네, 약쑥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걸로 진정을 시키고요. 또 한쪽은 네, 수분 공급을 해주고요. 그래서 수분과 진정을 같이 해주는 패드예요. 그래서 이 패드는 다른 패드 한 통, 두 통 쓰실 때 얘는 한 통이면 돼요. 왜냐? 이렇게 갈라서 쓰시니까. 여름에는 사실은 이 패드를 많이 썼어요. 왜냐면 나갔다 오면은 무진장 덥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이 패드를 많이 썼는데 최근에 패드가 이거저거 많다 보니까 얘는 뭐 요렇게 오늘처럼 제가 좀 열이 난다든가 집에 들어오자마자 뭐 빨래도 돌리고 청소기도 돌리고 막 했더니 막 열이 나더라고요. 씻고 나와도 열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럴 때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여러분께 네, 알려드린 두 번째 한율 패드는 어린쑥 수분 진정 패드입니다. 얘는 수분은 쑥, 진정은 싹 날려버리는 네, 그런 패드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열이 많이 나서 네, 목이 말라요. 자, 이거는 저처럼 네, 이거저거 막 집에 들어와 집안일에서 열이 받아서 얼굴에 막 열이 받아서 얼굴이 막 붉어진 피부 있죠. 그런 피부에는 즉각적으로 진정을 해줍니다. 제가 지금 붙인 지가 한 1분 조금 지난 것 같아요. 그죠? 요거 원래 5분 있다가 떼는 건데 얘는 피부 속 저 깊숙한 곳까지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피부 속이 저희가 탄탄해야 저 내일 아침에 또 메이크업을 할 건데 그래야만 메이크업이 무너지지 않겠죠. 제 피부 속이 탄탄하지 않으면 네, 아무리 좋은 메이크업을 해도 메이크업 자체가 무너져요. 근데 이렇게 저녁에 들어와서 이렇게 열이 났을 때라든가 이럴 때 이렇게 관리해주면은 네, 피부 속이 탄탄해집니다. 제가 두 번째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한율 패드는 어린쑥 수분 진정 패드입니다. 제가 여기에 강화쑥, 어린쑥, 강화 어린쑥 약쑥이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저희는 이 한율 패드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요거 5분 지났다고 생각하시고 제가 떼고요. 시원해졌어요. 자, 요거 떼고요. 제가 그 다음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패드는 뭐냐면 얘예요. 달빛유자 비타 톤업 애플존 패드예요. 얘도 제가 무진장 사랑하는 패드예요. 얘도 처음에 요 어린쑥하고 여기 달빛유자하고 제가 같이 구매를 했었는데 얘는 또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 여기 있죠. 아이 패치 여기 눈 밑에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잡티, 네, 요거를 같이 해줘. 여기 저희들 뭐라고 불러요? 애플존이라고 부르죠. 여기를 요렇게 그거를 네, 아이패드와 잡티 패드를 한 번에 해주는 패드예요. 얘는 또 이 패드 그 질감이 조금 달라요. 다른 거하고 다르게.
얘는 촉촉 워터겔 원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와, 굉장히 얇아요. 제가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네, 한율, 네, 달빛유자, 네, 비타 톤업 애플존 패드예요. 자, 제가 눈 밑에 아이패드 대용으로도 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랬더니 정말 이렇게 얇은 약간 워터겔 원단, 굉장히 촉촉한 워터겔 원단이에요. 자, 제가 이거를 눈 밑에 한 1cm 밑에 이렇게 붙여봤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화면상으로 제가 패드를 붙였는지 안 붙였는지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얇죠. 네, 이렇게 해서 눈가부터 해서 광대까지. 자, 이쪽에 밑에 한 장 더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5분 동안 얘도 붙이고 계시면은 여기서는 피부 광채가 나요. 네. 자, 요거는 다시 한번. 네, 달빛 유자 비타 톤업 애플존 패드. 얘는요, 성분이 뭐가 들어가 있냐면, 여러분들 고흥유자 유명한 거 아시죠? 네, 고흥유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향이 은은하게 유자 향이 나요. 그래서 제가 사랑하는 패드 중에 하나, 또 네, 한율 패드 중에, 저는 한율 패드 되게 좋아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유독이 조금 더 애착이 가는 애. 네, 요거 바로 달빛 유자 비타 톤업 애플존 패드예요. 요거 요렇게 제가 눈 밑 1cm부터 해서 광대까지 이렇게 붙였어요. 요것도 5분 후에 피부 광채를 나타내는 그런 패드니까 그날 그날 피부 상태에 따라서, 아니면 얘는 보들은행잎은 매일같이 아침 저녁으로 세안 후에 토너 대신에 닦아내는 걸로 쓰시고요. 그 다음에 얘하고 얘랑 또 한 가지 제가 그 부들밤 모공 수척 패드는 아직 소개를 안 드렸는데, 요런 애들은 뭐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한다던가, 뭐 갑자기 집안일을 많이 해서 얼굴에 열이 많이 날 때는 어린쑥, 그 다음에 오늘 왠지 좀 피부도 칙칙해 보이고, 그 다음에 광채도 없어진 것 같고 피곤하고 막 이런 날 있잖아요. 그런 날은 달빛유자, 네, 달빛유자 패드로 활용을 하셔갖고 달빛유자 패드를 이렇게 붙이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게 달빛유자가 제가 아까 워터겔 원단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어우, 진짜 이 피부 여기 아시죠? 저 이렇게 큰, 예, 잡티 있는 거 이것까지 다 보일 정도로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붙였는지 안 붙였는지 제가 이렇게 말을 하니까 얘가 울어서 그렇지 잘 모르겠죠. 네, 굉장히 얇은 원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 5분 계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아이패드와 같이 광대까지, 눈밑과 광대까지 관리해주는 패드니까 네, 굉장히 좋겠죠. 네, 자, 요것도 제가 5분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은 5분 안 됐어요. 여러분께 막 5분, 5분, 5분 다 보여드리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네, 요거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고요. 얘도 잠깐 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한율 패드의 마지막 막둥이, 네, 막둥이, 네, 뭐냐면 부들밤 모공 수축 패드예요. 얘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얘는 각질 제거와 모공 청소를 한 번에 해주는 애예요. 이렇게 한율 패드들이 똑똑한 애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얘도 제가 한 반은 썼어요. 얘는 또 생긴 게 약간 좀 달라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얘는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도톰하게 해서 한쪽은 엠보싱이고요. 또 한쪽은 이렇게 플랫 양면 원단이에요. 그래서 편하신 대로 저는 주로 팩을 먼저 하고 있다가 팩토를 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얘로 닦토를 해요. 닦아내는데 팩토를 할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약간 플랫 원단 있죠? 약간 이렇게 맨지리한 부분으로 갔다가 이렇게 해서 저는 제가 모공이 좀 넓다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모공 속 청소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여기 콧망울까지 같이 하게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또 한 장 꺼내서 자, 얘도 똑같이 이렇게 집게가 있어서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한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마에도 해요. 이렇게 해서 패드 올려놓고 이렇게 올려놓고 오늘은 제가 여러 가지 패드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두 장만 해볼게요. 여러분들 괜찮으시면 이쪽도 하시고요. 또 나는 볼보다는 여기 턱 부분에 모공이 조금 넓다, 여기 각질이 많다 하시는 분은 네, 이렇게 붙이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붙이셔도 괜찮고요. 이렇게 붙이고 팩을 하고 있다가, 제가 말을 하니까 자꾸 이게 얘가 떨어져요. 네, 이렇게 팩을 붙이고 있다가 그 다음에 한 5분 정도 있다가 그냥 버리지 마시고요. 제가 여기 아까 여기 엠보싱이 있다 그랬어요. 이 엠보싱 있는 부분으로 닦아내세요. 닦아내시면은 네, 각질 제거와 동시에 네, 모공 케어를 해줍니다. 요렇게 해서 네, 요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마 것도 이렇게 떼어내셔갖고 그냥 버리지 마시고 요렇게. 또 한 가지 팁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거 각질 제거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 이렇게 닦아내거나 팩을 하고 나서 남아있는 거 있죠. 여기 팔꿈치. 네, 팔꿈치 닦아주셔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팔꿈치에 조금 붙이고 계셔도 돼요. 팩을 얼굴에만 하는 게 아니라 네, 팔꿈치에도 하시고요. 무릎 같은데 아니면은 저희 왜 발목에 복숭아뼈 있는 데 있죠? 그런데 약간 굳은 살도 있고 조금 각질이 있잖아요. 그런데 발뒤꿈치 요런 데 다 하셔도 너무 좋습니다. 요렇게 해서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저기 충남 부여에 욱골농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알밤에 성분을 가지고 알밤에 있는 율피. 여러분들 율피는 뭐죠? 네, 밤껍질이에요. 네, 그 율피 추출물을 갖다가 피부 진정과 탄력 효과를 주고요. 그 다음에 율피 가루, 네, 밤껍질 가루로 갖다가 어떤 걸 하냐면 각질 제거가 돼요. 그 성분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는 처음에 제가 설명드렸던 네, 보들은행잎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어린쑥, 어린쑥은 강화 어린쑥, 그 다음에 달빛유자는 고혹유자, 그 다음에 요거 부들밤은 네, 부들밤은 네, 충남 부여의 욱골농원 네, 알밤에 있는 그 밤 껍질을 사용을 했습니다. 요렇게 해서 제가 지금 막 간단하게 한율 패드 사총사 네, 네 가지를 처음에 설명드렸던 네, 보들은행잎 모공 탄탄 네, 토너 대신에 제가 이거로 닦아낸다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늘처럼 저 막 이렇게 열날 때, 얼굴이 막 울그락불그락 할 때, 네, 어린쑥 수분 진정 패드로. 자, 아까 보셨죠? 진정 패드 제가 한 장을 가지고 두 장 쭉 나눠 갖고 양쪽에 붙이고 있었던 거 여러분들 아까 보셨죠? 그런 다음에 제가 세 번째 설명드렸던 달빛유자. 네, 달빛유자 비타 톤업 애플존 패드. 자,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자, 그래서 제가 아까 요렇게, 네, 요렇게 붙여서 5분 있어야 된다는데 아까 5분 안 있었던 관계로 제가 다시 한번 붙이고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5분 있다가 떼어내면 피부에서 광채가 나요. 그래서 뭔가 뭐 전체 패드를 팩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어떤 피부 관리하기가 오늘 조금 부담스럽다. 아니면은 저녁에 조금 간단하게 했으면 좋겠다. 우리 구름이가 아주 뒤에서 아주 쭉 뻗어서 자요. 예. 구름아, 엄마 라이브 하는데 그렇게 아주 그냥 막 정신없이 자고 있어요. 우리 애기가. <laughs> 얘 어디 갔나 했더니 저 지금 라이브 하는데 지금 요거 전기 패드거든요. 얘가 원체 따뜻한 걸 좋아해요. 왜 이렇게 따뜻한 걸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강아지가. 원래 강아지가 따뜻한 걸 좋아하나요? 얘는 아주 저가 이제 여기 소파에서 조금 따뜻하게 있어 보려고 전기 패드를 켜놓으면 지가 먼저 와서 이렇게 누워 있어요. 아주 <laughs> 정신없이 자고 있는 걸 제가 깨웠습니다. 제가 달빛유자까지 설명드렸죠. 네, 달빛유자. 나 애플존에 제가 조금 윤기를, 네, 강철을 가져가 이렇게 좀 갖고자 제가 요거 달빛유자 비타 톤업 애플존 패드, 네, 요거 제가 붙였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 설명드렸던 부들밤 율피 추출물, 예, 밤껍질 추출물 들어있는, 네, 부들밤 모공 수축 패드입니다. 네, 요거는 율피 추출물이 예, 피부 진정과 탄력을 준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율피 가루는 각질 제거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급하게 한율 패드 4가지 사총사 애들을 여러분께 막 설명을 드렸어요. 자, 오늘 원래는 요거 어린쑥 수분 진정 패드 one day deal이라 해서 얘 하나 요거 오늘 네 할인하는 날이에요. 근데 얘는 20%, 25% 되고요. 나머지 애들 안 되는 애들도 다 10% 할인이 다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시거나 네, 혹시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 네, 연락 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리고요. 가격대는 네, 프로테이지에 따라서 조금은 다른데 보통 2만원 초반 그리고 2만원 중반. 네, 거기에 이게 보통 하나가 60매인데 여기에 네, 10매짜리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70매가 들어가 있고요. 각자 가격들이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나요. 거의 비슷한데, 왜냐면은 오늘 one day deal 하는 어린쑥 패드는 할인율이 조금 더 되고요. 요런 애들은 할인율이, 다른 애들은 할인율이 조금 적기 때문에 가격차가, 그래도 뭐 가격차가 막 몇만 원 이렇게 나는 게 아니라 하나의 가격차가 한 2, 3,000원? 네, 그 정도 차이가 나니까, 네, 문의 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문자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네, 전화 주셔도 되고, 주시면 제가 각자 원하시는 거, 네, 제일 첫 번째 알려드렸던 보들은행잎, 네, 모공 탄탄 펩타이드 패드, 그 다음에 어린쑥 수분 진정 패드, 그 다음에 달빛유자 비타 톤업 애플존 패드, 그리고 부들밤 모공 수축 패드. 네, 좀 알록달록하게 이렇게 먼저 제가 제일 먼저 소개해드렸던 첫 번째, 제일 큰 애, 두 번째 어린쑥, 그 다음에 세 번째 달빛유자, 네 번째 부들밤. 네, 이렇게 제가 지금 네 가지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한번 보시고, 네, 연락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사은품이랑 그 다음에 할인율이랑 가격이랑 다시 한번 안내를 개별적으로 드릴 테니까, 네, 오늘까지입니다. 오늘까지 할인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 네, 오늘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우리 한율 패드 사총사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사실은 한율에는 얘만 있는 거 아니에요. 또 있어요. 한율 패드가 다른 것도 있고요. 한율 라인에 뭐 빨간 쌀, 그 다음에 또 뭐 다른 애들 팩폼, 뭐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사실 저도 한율 라인이 이렇게 좋은지 사실은 잘 몰랐어요. 그냥 한율 라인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이렇게 패드가 종류별로 아직까지 없는 애도 있어요. 여기에 이제 뭐 다른 패드가 또 있는데 그거는 아직 구매를 못했습니다. 그것도 이제 조만간 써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지금 있는 애들이 조금 있어서 요거 다 쓰고 나면 또 다른 애들도 구매를 해서 한율 패드를 한번 계속 꾸준하게 써볼 생각이에요. 굉장히 간편하면서도 집에서 간편하게, 네, 피부 관리하시고 싶으신 분, 네, 그런 분들은 한율 패드를 쓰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수분 진정 패드, 네, 얼굴이 불고 열나시는 분들 수분 진정 패드 하시고요. 저처럼 요거 보들은행잎은 정말 얘는 세안하고 나서 윤조만 바르고 첫 번째 이 패드로 갖다가 얼굴 닦아내면요, 피부가 결이 매끈매끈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따로 뭐 이렇게 막 피부 관리를 저는 샵을 가거나 이러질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뭐 나이에 비해서, 네, 피부 좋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듣는 편이에요. 저는 뭐 특별히 막 어떤 막 그런 관리보다는 이렇게 매일같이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하는 게 굉장히 좋잖아요.
하다가 안 하다가 이게 아니라 저는 거의 매일 한율 패드 한 가지 이상은 꼭 쓰고, 부들은행잎은 거의 매일 아침 저녁으로 쓰고 있습니다. 얘는 닦아내는, 네, 닥토로 해서, 토너 대신에 제가 사용하고 있고요. 또 다른 애들은 뭐 오늘은 어린쑥 썼으면 뭐 그 다음 날은 달빛유자 쓰고, 그 다음에 내가 각질이 조금 좀 있는 것 같아 할 때는 부들밤으로 쓰고, 그래서 저는 거의 매일 한율 패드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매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요 중에서 본인의 피부에 맞는 거, 본인 피부에 맞는 패드를 결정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이렇게 비싼 돈 안 들이고 피부 관리를 매일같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서 네, 한율 패드 4총사 네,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인사드릴게요. 네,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